진병훈 기자, 십일 콘서트 칠천팔십에서는 칠십 년대 대표적 디바로 활약했던 가수 정미조가 출연했다. 가수 정미조는 여전히 나이를 가늠할 수 없는 외모를 자랑했다. 음악평론가 임진모 씨는 정미조의 노래를 그야말로 품격 있다고 평한 바 있다. 첫 번째 무대로 부른 개여울은 정미조의 대표적인 히트곡이다. 두 번째 무대로 부른 휘파람을 부세요 역시 정미조의 품격을 그대로 알 수 있는 뛰어난 명곡이다. 가사에서도 알 수 있듯이 고전 동화 속에서나 나올 법한 감성적인 느낌이 그대로 묻어난다. 정미조는 애절한 가사가 일품인 동백을 마지막 무대로 열창했다. 케이비 에스원 콘서트 칠천팔십은 매주 금요일 밤 열한 시 사십 분에 방송된다.